한 콜렉션은 진짜 대기업이에요. 그러니까 롯데라는 진짜 대기업에서 이백 명의 디자이너를 뽑은 거예요. 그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. 그러니까 정말 영광인 거죠. 진짜 감사합니다. 와, 아, 막 되게 찡하다.
우와.
저희 사실 모델비가 없어가지고 저를 공짜로 썼어요.
아, 이게 미인이셔가지고.
다 특허를 저희가 받아가지고 네. 거의 친환경으로 만들고 있고, 그리고 사실 이게 수납이 되게 좋아요. 이게 다 가죽이고, 자, 요거는 애기들 기저귀 요렇게 눕혀가지고 저같이 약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최고예요.
어.
우리나라 최고 호텔에 최고 매장에 한 해 한국을 대표하는 이백 개 디자인 중에 들어와 있다라는 게 너무 지금 감동적이에요.